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월 십일 목요일 성녀 스콜라스티카 동정 기념일입니다. 예, 베네딕토 성인 쌍둥이 여동생이죠, 그죠? 어, 그래서 베네딕토 성인은 분도회, 예, 스콜라스티카 성녀는 여자 분도회, 예, 했습니다. 네. 자, 오늘 독서는 기념일이니까 그냥 영준, 연중주간이죠. 연중주간하고 똑같은 독서 복음입니다. 열왕기 상권 십일 장. 솔로몬이 이, 그 아내들의, 그 아내들로 인해서 하느님으로부터 마음이 멀어지자 하느님께서도 어, 손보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거기에 맞는 시편 백육 편. 음, 시편 백육 편은 어, 하느님이 역사에 개입하신 것에 대한 찬미, 찬송, 감사가 아니라 백성들 편에서 하느님의 뜻을 거역하고 배척한 것에 대한 어, 반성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시편 백육 편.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칠 장 이십사 절이야. 예. 마르코 복음사가의 예, 마인드가 여기 들어있는 거죠. 예. 예수님이 이렇게 했다기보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성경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독서는 열왕기 상권 십일 장. 예. 솔로몬이 하느님에게서 돌아서다. 예. 하느님이 돌아서다가 아니라 솔로몬이 하느님에게서 돌아서다. 이건 역사적 사실이니까 솔로몬이 하느님을 등지다. 예. 그래서 솔로몬 임금이 이집트 딸뿐만 아니라 음, 모압 여자, 암몬 여자, 에돔 여자, 시돈 여자, 히타이트 여자, 주변에 많은 예, 국가들과 예, 외교 관계를 맺으면서 어, 그 왕, 외국의 왕국의 딸들과 예, 결혼식을 한 거죠. 왕족 출신 아내가 칠백 명, 예, 왕족 출신 아내가 칠백 명, 후궁이 삼백 명. 예.
그런데 그 여자들이 어, 솔로몬의 마음을 돌려놓았다. 예. 솔로몬이 늙자 그의 아내들이 그의 마음을 다른 신들에게 돌려놓았다. 예. 그래서 팔 절 솔로몬은 예, 자신의 모든 외국인 아내를 위하여 그들의 신들에게 제사를 지냈다. 그래서 예, 열왕기니까 신명기 신학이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하느님을 등져서 하느님도 벌을 내렸다. 그런 내용입니다. 십일 절 그리하여 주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했다. 내가 나의 계약과 내가 여기 어디 갔어? 마우스가 이렇게 와야지. 내 계약과 내가 너에게 명령한 규정을 지키지 않았으니 예요. 손을 보리라. 그래서 솔로몬 다음 때에 분열이 일어났다는 내용이죠. 그죠? 왕국 분열입니다. 구백삼십삼 년 또는 구백삼십일 년, 예, 구삼삼 또는 구삼일입니다. 예, 몇 년에 죽었는지는 아직 확실히 하진 않아요. 삼십일 년이나 삼십삼 년쯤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죽었어요. 솔로몬이 죽어서 그의 아들 르하브암이 뒤를 이어서 바로 분열이 됐습니다. 왕국 분열입니다. 오늘 시편은 시편 백육 편입니다. 시편 백육 편은 사 권의 맨 마지막이죠. 그죠? 사 권의 마무리입니다. 네. 그래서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이제 서, 서문이고요. 예. 복되어라. 어떤 사람이 복된 사람이면 공정을 지키는 이들이고 언제나 정의를 실천하는 이들이 공-, 예, 복된 사람입니다. 예. 그런데 육 절부터, 육 절부터 이제 죄를 고백합니다. 예. 육 절, 주님 죄송합니다. 주님, 예, 저희들도 저희 조상들처럼 죄를 졌습니다. 불의를 저지르고 악을 행했습니다. 출애굽부터 이제 쭉 얘기합니다. 예. 이집트에서 나올 때, 저희 조상들은 이집트에서 나올 때 당신의 은총과 축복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 주님의 놀라운 일들을 거역하고 배척하고, 어, 거부하고 또 불평하고 불만 있고 그렇게 계속 광야에서 하느님을 시험했습니다.
또 하느님을 잊었습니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느님을 믿지 않았고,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았고, 하느님의 소리, 주님의 소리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일 계명, 다른 신을 섬겼습니다. 저희들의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하는 거예요. 예, 잘못했습니다. 당신의 크신 사랑을 예, 예, 잘못했으니 주님, 어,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내용입니다. 예, 저희의 죄를 고백하오니, 그래서 어, 오팔칠 년 성전이 무너지고 바빌론으로 유배 가고 이렇게 나라를 잃어버렸으니 사십칠 절 주님 저희를 구해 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네. 바빌론 유배 가서 어, 죄를 고백하는 시인의 노래가 아닌가 하는 내용입니다. 주님은 주님께 감, 어쨌든 주님께 감사와 찬미드립니다. 할렐루야. 명령형이죠. 야를 찬미하라. 할렐루야입니다. 그래서 요 시편이, 시편 백육 편이 솔로몬이 하느님을 거역하고 배척하고 돌아서고 우상을 숭배한 그 내용과 어울리지 않을까 그러고 이제 예, 전례 영성 수도자들이 묶은 거죠, 그죠? 어, 오늘 오늘 화답송에 시편 백육 편을 연결해 놨습니다. 자, 그러면 백육 편 전체를 묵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시로페니키아 여인의 믿음인데, 예수님께서 띠로 지역을 갔는데 에, 숨어 계셨어요. 음, 근데 어떤 이방인 여인이, 시로페니키아 이방인 여인이 어, 자기 딸이 악령이 들렸다는 거예요. 그 어머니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와서 어, 고쳐주십시오. 마귀를 쫓아내 주십시오 하고 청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그죠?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라고 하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음, 근데 마르코 복음사가는 디아스포라 유다인이거든요. 예. 마르코 복음서의 저자가 누구다? 모른다. 확실한 건 뭐다? 요한 마르코는 아니다. 예. 그럼 그는 누구인가? 성경 안에 쭉 나타나는 그 사람을 보면 그는 본토 출신은 아니다. 음, 유다인은 유다인인데 본토 출신이 아니다. 해외 디아스포라 유다인이다. 음, 어디냐? 어딘지 모른다. 아마도 이집트 쪽이 아닐까. 그런가? 아니다. 확실하진 않다. 예. 어쨌든 마르코 복음사가의 기준이 뭐냐면 구원은 유다인들이 먼저 구원받아야 된다. 그런 마인드를 가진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마인드가 예수님 말씀 안에 들어간 거죠. 예수님이 그렇게 말했다고 마르코 복음사가 생각한 거죠. 그게 뭐냐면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여야 한다. 그러니까 뭐냐면 유다인이 먼저 구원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다인이 먼저 어, 구원을 받아야 하고 어, 그런 내용이 강조되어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어, 자녀들의 빵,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먼저 구원을 받는다는 내용입니다. 그게 강조된 내용이지 뭐 예수님이 막 그렇게 막 아니다 안 된다 그렇게 하지는 않으셨죠, 그죠? 근데 이제 시로페니키아 여인은 부스러기, 쪼가리, 떨어진 부스러기라도 좀 주십시오. 어, 좀 주십시오 하는 것이, 예, 주님 구원의 한 조각만이라도 좀 주세요 하는 믿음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예. 예수님께서 예, 주님 제 딸이 지금 악령 들려서 있으니 제 딸을 좀 치유해 주십시오. 어, 아니 지금 어, 이스라엘이 먼저 구원받아야 되는데 아, 구원의 한 조각만이라도 좀 주세요. 오케이. 그렇게 말하니 가라. 예, 가보아라. 여기 아주 재밌는 표현이, 그래서 그 여자가 집에 가보니 마귀는 <laughs> 나가고 없었다. <laughs> 되게 표현이 재밌죠, 그죠? 보니 마귀는 나가고 없었다. 시로페니키아 여인의 믿음에 관한 내용입니다. 네. 그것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먼저 유다인들을, 유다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제자들이 그 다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 이제 그거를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네. 그런 내용이 들어있다. 그래서 오늘 좀 늦었지만 한 시간 늦게 방송을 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로페니키아 여인의 믿음, 어, 한번 묵상하시고, 어, 또 시편, 네, 시편 백육 편, 어, 화답송만 보지 마시고요. 자기 성경을 펴서 시편 백육 편 전편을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제 우리가 피정을 했고 공지사항 말씀드립니다. 삼월 달은 삼월 이일입니다. 삼월 이일 첫 수요일 한 시부터 네 시 십오 분까지 삼 층 대강의실에서 신명기 역사서 할 거예요. 예, 이번 주 주일부터 어, 창세기 탈출이 있으니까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한 주씩 하고, 그 다음에 신명기 했으니까 신명기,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 열왕기, 신명기 역사서거든요. 그래서 신명기 역사서의 중요한 부분을 미리 공부하고 그달을 삼월 달을 공부를 하겠습니다. 예. 어제 피정 오신 분들 미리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공부를 해서 훨씬 공부하기가 쉬울 거예요. 그래서 피정은 미리 공부한다. 예, 삼월 피정은 삼월달 성서 강의할 거를 미리 듣는다 하는 마인드로 오셔서, 어, 그럼 훨씬 더 성서 읽기가 쉬워요. 예, 오늘부터 신청, <laughs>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